안녕하세요, 최덕규 프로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레슨은 이 아이언을 들고 이 클럽을 잘 다루는 레슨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힘이 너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클럽을 잘 다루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 힘을 어떻게 빼야 되는지, 그리고 힘을 빼서 클럽을 어떻게 잘 다뤄야 되는지, 그렇게 되면은 이 힘을 빼서 클럽을 잘 다루게 된다면 비거리를 적은 힘으로 멀리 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을 보시는 사십 대, 오십 대 아버님들과 어머님들은 오늘 연습을 꼭 따라해 주셔야 적은 힘으로 멀리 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한 가지 스윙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클럽을 들고 스윙을 한번 가볍게 흔들어 볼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스윙이고요. 두 번째 스윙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첫 번째 스윙보다 두 번째 스윙이 조금 더 흐느적 흐느적 하는 느낌이 있으셨을 거예요. 이 첫 번째 스윙은 너무 딱딱한 팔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 느낌이었고, 두 번째 스윙은 부드러운 팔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 느낌이에요. 우리가 적은 힘으로 멀리 치려면 첫 번째 느낌보다는 두 번째 느낌을 더 잘 살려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멀리 치기 위해서 이 팔이 점점 굳어요. 팔이 점점 굳기 때문에 뻣뻣한 느낌으로 스윙이 들어가고, 내 느낌에는 정말 세게 쳤다고 느껴질 거예요. 왜? 나는 힘을 빡 줬으니까, 힘을 강하게 줬으니까 세게 쳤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 스피드는 그렇게 늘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힘을 빼는 연습을 하면서 힘을 뺨으로써 클럽을 잘 다루는 연습을 해서 적은 힘으로 멀리 치는 걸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골프에서 힘 빼기라고 하면 어디에 힘을 빼야 되는지 다들 아시나요? 다들 힘 빼라고 하면은 이렇게, 자, 백스윙을 해서 힘 빼세요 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클럽을 들고 있는 손마저도 힘을 빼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골프에서 힘을 빼라고 하면은 클럽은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와 팔의 힘을 빼주셔야 되는 거예요. 얘까지 힘을 빼버리면 당연히 우리는 멀리 칠 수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을 빼라고 했을 때, 아, 힘을 빼는데 이렇게 힘없이, 이렇게 힘없이 어떻게 멀리 치냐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 골프에서 힘 빼기란 어깨부터 팔에 힘을 빼야 된다. 그러니까 즉 상체의 힘을 빼야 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그립, 클럽을 들고 있는 그립은 우리가 다룰 수 있을 정도의 힘은 유지하고 계셔야 된다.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립은 들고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 힘을 빼려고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예요. 힘 뺀다고 이렇게 빼지 마시고요.
클럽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 힘을, 팔의 힘을 빼려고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셔야지 힘 뺀 상태에서 멀리 치는 그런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첫 번째 스윙과 두 번째 스윙으로 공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스윙으로 공을 치게 되면은 팔의 힘이 잔뜩, 어깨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어드레스는 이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스윙을 해보면은 정말 세게 친 것 같지만 비거리가 멀리 나가지 않아요. 지금도 칠 번 아이언으로 쳤는데 백삼십사 미터가 나왔어요. 방금 백삼십사 미터가 나왔고 제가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칠 번 아이언으로 쳤을 때 백삼십사 미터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깨 힘을 뺀 상태에서 스윙을 진행을 해볼게요. 같은 어드레스인데 어깨 힘을 뺀 어드레스다 보니까 훨씬 더 편해 보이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대신 그립은 클럽을 이렇게 좌우로 흔들 수 있을 정도의 힘은 가지고 계시면서 어깨 힘은 빼주시고 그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백육십팔 미터, 세게 친 것 같지도 않고 피니쉬까지 확 돌린 것 같지도 않은데 훨씬 적은 힘으로 멀리 칠 수 있는 거죠. 이 부분에서 다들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힘을 빼는데 멀리 쳐라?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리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정말로 힘을 빼야지 멀리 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힘이 어디냐에 대한 포인트가 중요한 거예요. 어, 이 너무 이 그립에 대한 힘을 빼버리면 당연히 이 공에 힘 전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던 우리가 주먹을 쥐고 상대방을 때리는데 주먹에 대한 힘을 빼고 때리면 하나도 안 아프겠죠? 주먹은 쥔 상태에서 어깨 힘을 빼고 때려야지 좀 더 빠르게 때릴 수 있는 것처럼 이 그립은 쥐고 있는 상태에서 어깨 힘을 빼줘야지 적은 힘으로 멀리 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드라이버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로도 마찬가지인데 드라이버로도 연습을 하실 때 공을 풀스윙으로 계속 치는 느낌보다는 저는 공 치기 전에 흔드는 빈스윙을 세 번에서 다섯 번 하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리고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할 거냐면, 자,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립은 똑같이 잡고 그립의 힘을 빼지는 마시고 그립은 클럽을 들었다 내렸다 좌우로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지고 계시고 어깨, 팔의 힘을 뺀 상태에서 흔들어 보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흔든 다음에 공을 한번 쳐보는 연습을 추천을 드려요. 영상을 보시는 어머님, 아버님들도 이 연습을 따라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거기서 공이 잘 맞았다 싶으면은 피니쉬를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팔의 힘이 빠진 상태에서 휘둘러 주셔야지 적은 힘으로 멀리 칠 수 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